농사가 제일 즐겁다고 말하는 농부가 있습니다. 논콩 농사를 짓고 있는 창환 씨.
야, 신혜 이거 빨리 다 떼라. 빨리 기계 오기 전에. 살살 공 떨어지다. 살살 부드럽게. 내 머리라 생각하고 작물을 사랑할 줄 알아라.
자기는 그러면 아내는 안 사랑하냐?
이마에 사랑이 이런 남편이 있노? 이 날씨 좋은 날 같이 데이트하지. 얼마 좋노?
귀농 3년차 농부가 되고 싶다는 꿈을 이룬 지금 힘든 일도 신나기만 합니다.
자기 나도 이거 한번 해보면 안 돼?
아?
장비. 나 운전 잘하는데.
해볼래? 확실하나? 전진 오지 마야. 그대로 아무나 하지 말고.
어, 감 온다.
오지! 오지! 그대로 오지!
어, 재밌어, 자기야.
집중해라!
바로 지금 실전?
이 실전!
됐어.
앞으로! 에이!
아! 아!
마! 다 빨아!
왜 떨어졌어?
꼼짝도 하지 마. 꼼짝도 하지 마라. 가만히 있어.
농기계 운전에 도전한 아내 때문에 벌어진 아찔한 사고. 이거 괜찮은 거겠죠?
나. 놔라. 놔라, 그대로. 건들지 마. 아예 근데 손 놔라.
미안하네.
웃지 마라, 씨. 장난하나. 그대로 손 건들지 말고 시키는 대로만. 아무것도 하지 마라. 왜 오른쪽 손 들어, 잡아, 벌려. 놓고 그대로 그대로 앞으로 가면 큰일 난다. 그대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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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니 확실히 기계 타면 안 돼. 기계 타면 안 돼.
어, 아, 어떻게 됐는데?
어?
<laughs>
모르겠다. 이따 봐야 되네.
내가 그랬다고?
뭐 안에 들어가면 아무 장비가 아무나 타는 거야.
야, 조그맣게 힘이 세네. 잘 샀네, 기계. <laughs>
야, 소 놀래서 뭐 해야 되노? 기계는 안 빠져 다니는데 소 봐라. 전부 다 배에 다 임신해가 있네.
미안하네, 소들한테. <laughs>
잘했다.
그런 거지, 뭘.
뭐 그런 게 기계 장난이냐.
사람 실수할 수도 있지, 뭘 그러냐.
힘들었다.
소는 작은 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다 보니 놀라면 이리저리 뛰쳐다니다가 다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다행히 별탈 없이 지나갔습니다.
우리 신랑 잘하네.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사실 농기계 운전은 섬세한 작동 기술이 필요한 작업. 아내 신혜 씨도 언젠가 잘할 날이 오겠죠.
다음에 천천히 해봤어. 빨리 안 하고.
싫은데?
뭐?
싫은데? <laughs>
뭐라 하라.
한바탕 사건을 치르고 난 오후,
풀백이 좋은 날씨다.
또 어디론가 나선 창환 씨, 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
뭐 하는겨?
나? 승재 딱 나온 게 있어가지고 권리 분석하고 있어.
확실하나?
어, 왜?
이 땅이가.
어? 어.
이거? 얘는 콩 심을 만 하겠는데?
자기가 자기.
살 돈도 없다 이제.
응. 조금만 하면 되거든. 기다려.
사실 창환 씨의 아내는 공인중개사 일도 겸업하고 있습니다. 임신했을 때 자격증을 따뒀는데 인근 카페의 작은 공간을 사무실로 얻어서 일이 들어올 때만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농장 일을 안 하고 여기 왜 왔어?
그만 콧바람 쉬고 싶다 카디만. 콧바람 쉬러 가시더. 가고 싶은 데 있나?
아니 뭐 차만 타도 좋지.
가고 싶은 데 없으면 내가 좋은 데 있다. 가자. 가자.
맞아, 그거 응.
잊은 거 없지?
농기계 일로 기운 빠졌을 아내를 위해 특별한 데이트를 준비했나 본데요.
근데 오늘 좀 일하기는 좀 아까운 날씨다, 그지?
뭐가 일하기 좋은 날씨긴 날씨지. 어?
맨날 일한다고 바빴는데 오늘 어떻게 또 이런 생각을 했대?
맨날 집에 가면 놀러 가자 놀러 가자인데.
그치? 잘 안 해.
그래.
한창 바쁜 수확철에 데이트는 흔치 않은 일. 어디로 가는 건지 궁금하네요.
여기 왜 왔어?
어?
여기 왜 왔냐고?
원래 뭐 맨날 보잖아. 근데 풀 좀 많다.
어쩔 수 없지 뭐.
여 오늘 그거다. 최종 목적지다 여기가.
뭐?
여기가 최종 목적지라고.
지금 여기 데이트 온 거야?
그래. <laughs> 콩밭 풀밭 데이트 아이가. 왜?
자기야,
뭐 다 됐잖아. 뭐?
나 오늘 일할 복장 아니야.
됐다. 다 준비돼.
나 이때까지 일하고 왔잖아.
계획 다 돼 있다 했잖아.
없어, 나 지금 이렇게 못해.
장화에 다 있는데 뭐. 금방 하고 가면 된다. 이거 얼마 걸린다고? 한 시간? 한 시간 반이면 된다, 이거. 맛있는 거 사줄게. 자, 빨리 신어라. 어?
아니라니까. 이렇게 못한다니까.
왜? 뭐?
옷 다 비린다.
아, 옷도 있다니까. 좀 더워도 이런 거 입고 해봐라. 빨리빨리 하고 가자, 이거.
이게 뭐야? 야, 이거는 이거 우산 입는 거잖아, 이거는.
다 그렇게 계획돼 있다 했잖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진짜. 야, 이거 왜 가지고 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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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밥 먹을 때 다 됐다.
야, 내 밖에 도울 사람이 없냐?
없다 없다. 아버지하고 다 일하고 계시는데.
안 할 순 없네.
장화도 신겨주고.
꽃씨를 챙겨줘야 되는데 장화라니요. 응.
장화도 얼마나 많아 예쁘노, 빨간 장화.
화이팅!
빨리!
큰 것만.
그것만 몇 개 없네.
몇 개 없지?
그래.
오늘 라인이 살아있네. 어?
뭐?
앞으로 콩 빼들 때 그거 해줄까? 준비해줄까?
고맙네. 여기 올 거면 그냥 처음부터 풀베러 가자 하지.
어, 와.
괜히 기대했잖아.
그 기대감, 잠깐의 기대감 얼마나 좋노?
야, 실망감 어쩌겠냐.
아,
실망감이 더 크다.
내가 잘못했네.
다음에 처음부터 그냥 풀베러 가자 해라. 야,
가면 앞으로 쭉 가져가면 지금 한 맨날 며칠 계속 배보자.
또 너무 진실하게 대놓고 얘기하지 말고.
으씨.
고등학교 2학년 때 만나 평생의 짝이 된 동갑내기 부부. 티격태격할 때도 있지만 서로를 지지해주는 가장 든든한 존재입니다.
아, 눈에 또 들어갔다, 풀.
또 들어갔어?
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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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내 손도 더럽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빼는 게 중요하다. 되나?
됐어. 여기. 좀 조심해라. 아, 눈도 별로 안 큰데. <laughs> 눈도 별로 안 큰데 눈에 잘 들어가네.
내 눈이 왜 안 크노? 이 정도면 크지. 얼마나 잘 보이노? 사무실보다 여기 훨씬 낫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다.
좋잖아.
자기 나랑 멀리 데이트 가는 게 좋아? 포기하는 게 좋아?
시내하고 맨날 이 콩밭에 풀데이트 하는 게 제일 좋다.
행복하다.
행복하지? 그래, 사랑한다.
이제 포기했다.
어?
포기했어.
포기는 뭐 응원해야지.
일찌감치 하루를 시작한 창환 씨.
세상에 누구도 나보다 바쁜 사람 없을걸. 도시의 두 여자 만난다는 것이 이렇게 같은 편지 적어 보냈지. 며칠 후에 날 전화기 떨어졌어. 겉과 속에 이름 틀렸었나봐.
오늘도 활력이 넘칩니다.
여보세요?
창원 어디고?
여기 별장 옆에 논 갈고 있니다.
일기예보에 비가 온다 하는데, 호박당하면 쉬어야 되겠는데.
예. 네, 곧 마무리 짓니다. 바로 올라갈게요.
어, 알았다.
예.
아버지와 큰형까지 함께 농사를 짓다 보니 급할 때면 서로 일을 돕고 있는데요.
계세요.
창환 씨네 농사의 주된 작물은 논콩이지만 고추와 옥수수, 호박 농사도 짓고 있습니다.
저 위에서부터.
저에부터 가자. 저에부터 씻고.
호박은 아버지가 관리하는 작물 중 하나인데요. 논콩 심은 곳을 중심으로 옆으로 둘러서 심어둔 건데요. 올해는 워낙 농사가 잘 돼 그야말로 풍년입니다.
이건 웬 호박이 많이 많이 나온다. 몇 차 나오겠는데?
세차.
으싸.
싹 씻어가 매장 차례가 되잖아. 놓으면 시내 사람들.
우샤. 큰 것만 가가 되지 마.
어차.
나저 젊은 아들 그 농산물 파는 거 있으면 매장에 해준다 하면 되지 마.
그래.
이제 일을 쭉 가야 되는데 이게 내 일만 하고 놀러 가지도 뭐하고.
아니, 수확 안 된다. <laughs>
놀러 가면 뭐라 하고. <laughs> 으쌰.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빠르다. 으쌰.
내가 같이 맞출라, 맞출라 좀 힘든다.
그렇지. 그래도 도와주는 젊은 아들이 있어야 나 괜찮지. 아니면 하지도 못한다.
이거는 뭐 기계화를 뭐 연구를 할 수 없는가? 이거는
기계가 안 돼야 돈 많이 벌지 뭐. 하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호박값 가격이 비싸야 되는데.
콩이나 기계하고 이거는 뭐.
아버지와 아들 둘 부자지간의 호흡이 척척이네요. 혼자서는 감당 어려운 일도 가족과 함께라 수월합니다.
독가이만 끝.
잠깐 동안 수확한 호박만 작은 트럭으로 2대 분량, 무게만 2톤이나 되는데요. 이게 벌써 3년째 수확이라네요. 호박을 농장까지 실어만 두고 다시 서둘러 집을 나선 창환 씨. 이번에는 마을로 들어섭니다.
행기야. 예, 소 관리하시는 게야.
아, 이거 사료값 안 올랐더나?
사료가 올랐지.
아이고, <laughs> 좀, 그래야 좀 줄으면 왜 되노? 소 사료 좀 줄어가지고.
소사료 좀 밀어주면 조사료를 많이 줘야 되니까.
아, 요거랑, 요거랑, 요거랑.
이게 그때 우리 집에 사가는 건게. <laughs> 고들하다.
<laughs> 세 마리다. 근데 의인일이고.
얼마 전에 저 뭐고 영광동 가게 오픈했거든.
어.
가게 이제 오픈하는데 우리 집 농산물도 나가는데 우리 지인분이나 아니면 젊은 농업인 해가지고 그래가 농산물 팔아볼라 하는데 혹시 형 집에도 농산물 팔 게 있나 싶어가지고 딴 데 한 많이 가봤거든.
아, 어, 어, 어. 많지.
<laughs> 그래 이제 형도 있나 싶어가지고 한번 와봤니다.
아, 그 공고추를 못 내가지고 좀 제한놓고 있는데 팔아주면 좋지.
아, 건고추도 원래 그 누나하고도 원래 팔리는 거 아닌가?
아파트대로 아름아름 해가 팔고는 있는데,
아, 맞네.
온 김에 됐다. 이거 하나 갖고 가야
뭐 이래 맞노?
이거? 이거 내가 팔아줘야 되는 거야. 팔아볼게.
예, 약하면 해야 되네.
<laughs> 뭐, 내 겁니다.
<laughs> 고맙대. 고맙대.
뭐 바로 옆 뒷집 살면서 팔 때 있는 게 있으면 나한테 언제든 전화 주이소 뭐.
어야, 어야.
왜 한번 잘 팔아볼게요.
어야, 고맙다.
가볼게요.
어.
일 조심하세요. 가리대. 예. 콩 씻어야 되나? 아? 싫을 거가.
요즘 창환 씨네는 일이 하나 더 늘었습니다. 오랫동안 계획했던 두부 가게를 여는 것. 기존에는 보문단지 근처의 순두부 가게들에 콩을 납품만 했는데요. 올해부터는 수확한 콩의 20%는 직접 두부를 만들어 팔 예정입니다. 두부 가게는 농장에서 차로 15분 거리에 있는 창환 씨네 집 근처. 몇 달 전 가게를 얻어서 최근 리모델링까지 모두 마쳤는데요.
깔끔하게 깔끔하네 이쪽에. 이거 완전 공사 다 들어 올렸잖아. 바닥 낮은 거 올리고 물 청소 바로바로.
어, 잠깐만, 짐 좀 넣자.
아, 내가 네. 이걸로 해가 판매 다 해.
아니, 여기 나중에 마트에 가면 이 선반 3단짜리.
아, 이건 임시 방패고.
싫어.
잘 해놨네. 깨끗하게.
손에 벌써 일 끝났는데.
걸렸어요.
손에 일 벌써 다 끝났는데. 그 시험 생산해가 주변 분들한테 나눠주고, 한번 맛보보시고 뭐 소문 내달라는 거지.
그래, 그래, 응. 왜냐면 막 콩은 내가 좋은 거 갖다 줄 테니까 막 맛있게 해라.
그 가마솥이라니까. 옛날 하는 방식 그대로 현대화.
두부를 만드는 건 창환 씨의 큰형 담당. 올해 2월부터 로컬 푸드 마켓에서 두부를 만들어 팔기 시작했는데요. 새 가게에서 두부를 만드는 건 오늘이 처음입니다.
고소한 냄새 나고 좋다.
아, 마스크 뚫고 들어오나?
어, 냄새 나네.
콩이 좋아.
누가 농사 지었는데?
네가 좋아한다.
사실 두부를 만드는 기술은 창환 씨의 아버지가 먼저 배웠는데 섬세하고 손재주 좋은 큰형이 두부를 만들게 된 겁니다.
잘 나왔네.
그야말로 생산부터 가공까지 온전히 가족들의 손을 거친 두부입니다. 가게에서 처음 두부를 만드는 날인 만큼 가까이 사는 친척과 이웃들까지 모두 총출동했습니다. 막 만들어 따끈한 두부. 그 맛이 궁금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나왔어요. 첫 제품 나왔어요.
자, 한번 드셔보이소.
아, 좋네.
맛있어. 응. 얼마나 맛있어? 도영아. 표현해봐. 얼마나 맛있어?
우리가
많이 먹, 많이 큰다.
하나 요거 먼저 갖다 주고 오자, 주변에.
두부 가게답게 떡 대신 두부로 개업 인사를 대신하는 형제.
안녕하세요. 아까 찾던 두부인데요.
안녕하세요.
두 번 드셔보시라고. 오늘 처음 만든 거라 가지고 드셔보시라고.
처음 만드는 거라. 이거 한 개 더 드리면 되겠.
저도 하나 주실래요?
<laughs>
네.
제가 여기서.
예. 우리 사모님이시잖아요.
예. 큰형은 이제 두부 제조하고 저는 이제 농산물 이제 만들고 있거든요.
직접 손에서 지어서 한 거예요.
촌에서 이제 귀농인이라 가지고 이런 농산물도 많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두부 나와가지고 드려보려고.
안녕하세요. <laughs> 첫 두부 생산이라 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보시라고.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발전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싹 다 팔고 왔습니다.
다 돌렸어요.
다 팔았나?
아, 돈은 못 받았는데 다 팔긴 다 팔았는데. 아니, 그래 돈 받고 팔면 안 되고.
아, 그렇나. 막내니도 막 공장 하나 차려줄까?
나는 파이네. 난 농사만 일단 전념. 난 농사.
아, 난 두부 할란다.
<laughs> 앞으로 하여튼 뭐, 난 농사 짓고, 큰애는 두부하고, 아빠하고, 엄마하고, 장아버지하고, 숙모하고, 뭐, 화이팅 하면 되지 뭐. 화이팅 한번 하고 오늘 막 심하게 하죠, 심하게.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족이 없었다면 하기 힘들었을 도전. 가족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귀농 후 새삼 배우고 있습니다. 다음 날 이른 새벽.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시간에 축사로 출근을 한 창환 씨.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이 시간에 축사에 들리는데요. 소를 출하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자, 오늘도 잘 나가보자. 자, 천천히. 괜찮아. 자, 어제 마지막이지. 안 아프지? 자.
오늘 출하시킬 소는 두 마리인데요.
해세요. 밑에 있는데, 밑에.
마리수가 얼마 되지 않기도 하고 일이 많아서 출하는 전문 업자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해세요. 많이 춥지요. 우사에 불이 고장나가. 비야지 뭐. 트랙터를 갖다 켜놓고.
아니, 아예 못 줬나?
아, 고칠 시간 있어요, 고치지. 어제 보이 속감 많이 빠지던데.
아이, 봐야
단장 많이 빠졌던데.
요.
가만있어 봐라.
아, 다 이건 잘 좋네.
야, 한 장 빨리 내는 건데, 일부러. 오등 안에 들어가 봐라, 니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잘 탄다. 좋다. 그래. 오늘도 시장 안 가고 계속 일할 거거든요. 부탁드릴게요. 조심히 가세요. 가세요.
출하를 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집에 들리는데요.
신혜야.
어, 왔어?
연결이 갔나?
또 아침에 보냈지.
하, 잠아 죽겠다.
잠 별로 못 잤지? 너 많이 안 춥구나.
몇 시고? 또 일 입고 와야 경매 시작한 지 1시간 지났네. 틀어놔 볼까?
아이고, 오늘 또 성적표를 받는 날이구나.
이제 136번이네. 우리 몇 번이고?
7번 시작하세요.
160번 되지.
성별 수송아지
그래?
시간 좀 있다.
최저가 최저가 300
오늘 최고가 얼마 생각해?
우리 거?
어, 내기하자.
500, 540, 50인데. 그래도 한, 좋다 했어요.
경매번호 143번 응사를 시작하세요.
한 550?
후에 응사를 종료하겠습니다.
나는 한 560?
560?
응, 560.
10만원밖에 차이에요.
자기 손대 좋겠지 뭐.
내가랑 비슷하면 무조건 고기 물어가야지.
144번 응사를 시작.
내가 이기면 캠핑 가서 고기인데 자기가 굽기.
85번 매수인에게 480만 4번 매수.
오케이.
요즘은 경매 상황을 실시간 방송해주기 때문에 집에서도 경매 과정을 지켜볼 수 있는데요.
근접 비슷하네.
비슷하긴 하다. 비슷하네.
근접이라니까.
우리가 역시 소원은 볼 줄 알아.
심장 떨리네.
어, 비슷하게 맞췄지.
78번 매수인에게 447만 원의 경매번호 169번
맞네, 떴다 이제.
경매 응사를 시작한
와우, 최창환 씨.
최저가 450.
169번
일단 근데 많이 받아야 돼.
이게 더 좋다며.
많이 받아야 되는데.
<laughs> 그냥 많이 받아줘.
크기도 훨씬 낫다니까.
아, 이거 얼마 받겠노? 오,
74번 매수인에게 569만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70
560.
오, 축하한다. 잘 받았네. 야, 오늘 장치고는 괜찮다. 그지?
내 얘기는 내가 줘도 그래 기분 좋네. <laughs>
기분 좋은 건 좋은 거고, 오늘 캠핑 가는 거야?
아, 이건 좀 작게 받겠네.
가는 거냐고, 가는 거냐고, 캠핑 가냐고, 오늘 가냐고.
뭐? 와. 간다, 간다, 간다.
그날 오후, 평소에는 분주할 시간에 웬일로 농장이 조용합니다.
아, 영걸이. 학교 갔다 왔어?
어, 나 학교 갔다 왔어.
갔다 왔어? 다 준비 다 해놨다 지금.
어디 가는데?
어디 가기는? 몰라?
몰라.
우리 엄마 내기에 가서 오늘 캠핑 갈 거야.
몰라? 어.
가자.
아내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서둘러 일을 끝낸 건데요.
혹시 풀 베러 가는 거 아니지?
내 복장을 봐라. 아니다니까.
이제 안 속는다.
아, 그래.
찾아간 곳은 농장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있는 캠핑장. 학교였던 곳을 캠핑장으로 꾸민 곳인데요.
내 무거운 거 내둘게.
오늘 확실하게 세팅하는 거야?
어설퍼가 네가 도와줘야지. 내가 일단 뭐 해볼게.
평소 캠핑은 아내 주도로 해왔던 터라 준비하는 데 익숙하지 않은 창환 씨. 아내에게 하나하나 배워가며 준비를 합니다. 텐트도 쳤겠다. 서둘러 저녁 준비에 나선 창환 씨.
숯불 딸 좋다. 거기 무 보자 얘들아.
크다, 길어.
커? 길어. 엄마가 고기 장인이야. 20, 30년간은 맨날 고기 엄마가 꼽았잖아.
비비, 소금 뿌려줘. 살짝 뿌려줘.
착착착 해봐.
그래, 착착착 뿌려줘.
뭐라?
오, 멋있다. 오, 셰프네. 응, 맛있는 냄새 나네 벌써.
저녁은 캠핑에서 빠질 수 없는 삼겹살 구이입니다.
거리 이제 앉아 밥 먹자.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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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먹어봐. 맛있지? 많이 먹어.
맛이 어때요?
음.
내가 사는 거, 아.
아까 전에. 아,
맛있지?
나는?
니는 니 무, 임마.
나 오늘 좀 편하네.
편해?
응. 몸이 편하니까 마음도 조금 여유가 생기고 종종 자기가 좀 이렇게 도와줬으면 좋겠어. 그래도 자기야 내가 캠핑용품 이렇게 사놓으니까 이렇게 오기도 하고 좋지.
좋긴 좋지. 네가 샀어야 그런데 뭐 내 같으면 원래 농기구를 샀으면 더 샀지.
<laughs> 남들 하는 거 다는 못하더라도 조금은 즐겼으면 좋겠어.
예전에 내가 귀농하기 전에는 좀 여유롭게 이제 살라고 연결하고 많이 놀러 다니려고 했는데 <laughs> 생각과는 다르게 워낙 이제 일이 더 늘어나고 지금 바쁜 건 맞는데 이런 식으로 가까운 데에서도 놀 수 있고 시간이 되면 좀 멀리도 가보고 그렇게 하면 좋지. 그래 한번 해보자.
그래도 자기가 이때까지 정말 잘해왔고 지금 또 잘하고 있고 나는 뭐 자기 믿으니까.
오케이.
응.
믿는 만큼 보답하리라.
화이팅!
말이 희발이가 없노. <laughs> 화이팅!
자기도 화이팅.
빨리 빨리.
아빠다. 화이팅! 잘한다.
셀슨 할 수 있을까?
화이팅!
화이팅!
빨리야.
아야.
농사를 짓고 싶다는 오랜 소망을 이룬 농부 창환 씨. 이제는 기계화를 통해 대농이 되겠다는 새 꿈이 생겼는데요. 그 꿈이 이루어지는 날을 기대해 봅니다.
해볼까? 일로 와봐. 한 번에 두 개 해볼래? 자,
우와, 저 뭐야?
재밌어?
나 저거 봤어.
어?
필리핀에서.
<laughs> 그래. 왼손에 딱 잡고 신나게 돌려, 신나게.
우와!
<laughs> 캠핑 다음에 또 올까?
어?
오케이.